<laughs> 캐릭터 왜 이래? <laughs> 아니 진짜 캐릭터 뭐야 이거. 설마 다음 페이지도 이러는 거야? 오, 이런 색색깔로 지금 컬러별로 다 지금 대머리야. 아, 왜 이래. 자, 일단 여러분 더시드 반지 상자 37개 하고 깨상조 5개, 숨겨진 반지 상자 5개 요거 깔 건데요. 일단 여기 7급, 6급, 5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5급은 또 리레링이 나옵니다. 그래서 리레링도 혹시 모르니까 요것도 한번 까보는 걸 하고, 7급, 6급은 반지를 이제 노리는 게 아니라 요거를 노리는 겁니다. 깨진 상자 조각 요거 해서 일단은 더 모을 수 있나 까보도록 할게요. 일단은요. 일단 7급 상자 먼저 까주고, 여기 조각 나오면 달달하거든요.
Nope. Nope.
에이, 보다리 더일 거야 아마. 네, 블레이드 에디 끝났어요. 그렇지, 깨상조 주흔 매우 매우 잘 됐습니다. 그렇지, 깨상조 주흔. 그 다음에 6급 상자도 그렇지. 오, 달달해요. 4개 나왔어요. 그렇지, 3개. 달달해. 깨상조 그렇지. 그렇지, 3개. 그렇지. 와, 2개 추가 더 됐죠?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5급 상자 여기에서 리스트레인트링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포함이 되어 있는데 잘 나오진 않습니다.
플래시키드님 안녕.
아, 일단 오케이. 지금 엘리시움 기준으로 리레 4렙이 78억 정도 하거든요. 요렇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 상자 먼저 까볼게요. 7개 요거 까봅시다. 무조건 반지 나와요.
최우건 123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리커버 스탠스, 리커버 스탠스, 리민링, Durability. 그렇지. 크리 데미지. 크리 데미지 저희 서버 기준으로 5억 정도 해요. 5억 정도. Durability, 리커버 스탠스. 자, 일단은 반지 상자 까봤는데 좋은 반지는 크리 데미지 하나 나왔습니다. 일단 다른 거는 뭐 의미가 없고요. 크리 데미지 랩만 볼게요. 아, 1렙. 뭐 다른 애들은 의미가 없고 뭐 1렙, 2렙, 뭐 3렙, 3렙, 3렙 다 있는데, 아, 중요한 크리 데미지가 1렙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하지만 저거는 재물이었습니다. 자, 이제 요거 까보도록 할게요. 이제 본모드. 리레 한 번도 안 나왔는데? 나오긴 나온 거야? 아니면 아예 안 나온 거예요? 1렙도 못 봤다고? 아예 안 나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37개 까볼게요.
깨상조. 아, 여기서 깨상조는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반지가 나오면 좋죠. 아, 깨상조 덜덜하다. 크리디펜스. 크리디펜스 4렙 나오면 3500 정도 합니다. 시드 보따리. 아, 뭐야, 왜 이래. HM링 4렙 비싸요. 저거 좋습니다. 4렙이면. 아, 버든리프트 4렙도 좋고요. 저도 레벨 높으면 좋아요. 깨상조. 오! 교장님! 리레 천리레! 천리레요, 천리레. 천리레는 바로 봐야지. 아멘. <laughs> 아멘, 오케이. 예수님, 4렙입니까? 몇 렙일 것 같습니까? 아, 2렙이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안 돼요. 아, 천리레. 보도록 할게요. 아, 최소 3렙은 나와야 되거든요? 볼게요. 아! 첫 리레 1렙. 버든리프트 1렙. 아, HM링? 오! HM링 4렙 좋아. 일단 4렙 하나 먹었다. 아, 요게 HM링이 리레 4렙이었어야 되는데. 크리디펜스 1렙. 아, 요거 구데기. 자, 류드도 별로 의미가 없고요. 버든리프트 크리디펜스 필요 없고, 요거 지금 하나 건졌네요. 요거 하나, HM링. 가자. 레벨 퍼프 아이링. 웨포니가 나와야 됐는데 레벨 퍼프예요. 아쉽습니다.
Nope.
시드 보따리, 마나컷. 그렇지! 오, 저희 지금 웨폰 퍼프 S링이 4렙이 지금 굉장히 비싸요. 그러니까 저희 서버 기준으로 I링보다 S링이 비싸거든요. 일단 저거 그냥 넘어갈게요. 나중에 확인할게요. 레벨 퍼프 D링. 그렇지! 자, S링 다음에 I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S링, I링이에요, 지금.
지휘관이 아니야.
크리디펜스 나쁘지 않고. 오! 주님! 주님! 주님 4렙입니까? 주님. 아! 이번에 2렙입니다. 아니야, 괜찮아. 지금 1렙에서 2렙 지금 발전했어. 크리디펜스, 오! 3500 벌었고요. 자, 일단 크리디펜스 4렙. I링, 오, 지금 1, 1, 1 사이에? 웨폰 퍼프 I링? 괜찮아요. I링 1렙이고 S링이 4렙이면 괜찮아요. 4렙? 오, 3렙 괜찮아요. 좋아, 좋아, 좋아. 일단 3렙 떴습니다.
상자 하나 모으는데 이제 보통 45분에서 50분 정도 걸립니다. 좀 빨리 하는 분들은 40분 초반대? 자, 이제 반절 정도 깠는데요. 이제 19개 남았고요. 숨겨진 반지 상자 하나 바꿔놨으니까 요거 먼저 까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리스트레인트링이 2개가 나왔는데 1렙, 2렙이었습니다. 렙이 너무 낮아가지고 좀 더 노려보도록 할게요. Recover defense 전 얼마 안 합니다. 크리 디펜스 아까 4렙이면 3500 정도 한다 말씀드렸죠. 그렇지. 웨폰 버프 아이링. 자, 아이링 아까 1렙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높은 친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주흔. 주흔. 아, 왜 이래. 좋지 않아요, 여기에. 아, 왜 이래. 자, 5개 또 까볼게요. 아, 주님! 주님! 주님, 웨폰 버프! 리스트레인트링 하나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님. 아, 선배! 그럴 수 있죠. 아, HM링 4렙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4렙일 수 있어. 자, 2개 남았고, 리스트레인트링 하나만 더 주십시오. 그렇지. 주님! 주님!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나만 더. 아, 하나만 더. 리스트레인트링 부탁드립니다. 아, 타워 인핸스 괜찮아요. 타워 인핸스 4렙도 좋아요. 와, 근데 지금 반지 너무 좋아요, 지금. 일단 타워 인핸스부터 보죠. 뭐야, 타워 인핸스 2렙이네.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지. 자, 깨상조 요거까지 딱 까고 마무리하는 걸로. 아, recover defense. 요거는 뭐 구데기입니다. 자, 지금 웨폰 버프 S링하고 I링이 지금 섞여 있거든요. HM링 먼저 볼게요. HM링 아까 4렙이었는데 이번에는 오, 3렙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HM링 3렙, 4렙 하나씩. 아까 요 친구는 아까 위에 있는 웨폰이는 1렙 나왔거든요. 얘는 주님! 주님! 아멘! 할렐루야. 아, S렙 4렙입니다. 달달합니다. 웨폰 퍼프 S링이 그렇게 달달한데. 웨폰 퍼프 달달합니다. 4렙 좋습니다. 아직 웨폰 퍼프 또 남았습니다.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일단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위에 또 볼게요. 아, 2렙 괜찮아요. 아직 몰라요. 지금 저 하나 더 있어가지고 아이링이 하나 더 있거든요, 지금. 일단 1렙, 2렙이고요. 마지막. 아, 아깝습니다. 2렙 2개. 자, 그러면 1렙 하나하고 2렙 2개. 정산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웨폰 버프 S링이 지금 우리 서버 기준으로 34.5 정도 하네요. 오케이, 34.5.
오, 3렙도 비싸다. 5.8. 오케이. 그러면 오, 46.32. 그래도 시간당 1억 이상 버셨네요. 1억 이상 벌었고. 요렇게 웨폰 퍼프 S링이 다행히 캐리했네요.
갱이 공부하면
잡으로 되어 있는 친구가 있긴 한데 그것도 팔아보시면 좀 더 얻을 수는 있긴 한데 그렇게 막 차이는 안 나고요. 저 정도 되겠네요. 오케이. 교장님 접종해놨습니다.
소인이 시드에서 떠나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하옵니다.
교장님 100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리레링 비싼 거 나왔었어야 했는데 아깝습니다. 근데 지금 떠나기에는 아직 먼 것 같습니다. 아직 하산하기엔 이른 것 같습니다, 교장님. 왜냐, 리스트레인트링 사립 아직 못 먹었잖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하산 못 합니다.